자, 아산 황금종 깎기. 아, 발 뻗은 김성민 자수비. BC 공격 김대영 선수. 자, 토스하고요. 강한 발포. 자, 토스하고요. 강한 발포. 어마어마한 공격이 나왔습니다. 발포. 자수비가 수비에 거의 만렙 수준의 수비입니다. 수비입니다. 아, 전정환. 두 배로. 아, 전정환. 야. 아, 전정환. 야, 야, 브라질리언 킥이 나왔네요. 자, 살려냅니다. 야, 이건, 장단지 페이크 나왔네. 자, 황금종. 네트 맞고, 야, 이거는 자수비. 자수비. 자, 전정환. 넘어차기까지. 라인 선언했습니다. 야, 인플레이. 자, 황금종, 연타 2킬. 자, 잡아내죠. 정지상. 전정환, 발바닥. 야야야야. 야. 전정환, 발바닥. 야야야야. 야. 자, 자수비 헤딩으로 쭉 밀어준 공. 자, 토스 됐고요. 아, 찍어차기. 정지상 토스합니다. 전정환. 야, 비거리. 야, 100km. 여기서 타임아웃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벌어지는, 아, 타임아웃 역시 하네요. 타임아웃을 요청하는 아산 성진건설. 자, 6대9에서 높은 서브 들어갔죠. 네, 자, 황금종 발코. 야, 자, 자수비 서브. 자, 정지상, 전정환 라인이 전저 정확한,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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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이것은 할 수 있는 상황이죠. 네. 거의 뭐 인이 많은데. 아웃. 야, 아웃됩니다. 아산의 고영일 선수는 안 보이네. 어디? 자수비 헤딩으로 쭉 밀어준 공. 자, 세타 토스. 황금종. 야, 정지상, 전정환, 깎기. 아, 터치 미스. 우수비 헤딩 리시브. 토스 됐고요. 토스 됐고요. 아, 성민 리시브. 전정환 깎기. 걷어올리는 자수비. 세타 올려냈고요. 황금종이, 아, 비코스 그대로 찍어버립니다. 아.
김종호 선수네. 김종호. 세터의 아산 김종호. 자, 고영일 선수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아니면 일단 몸을 풀러 왔는지. 자, 세터 올리고요. 고영일 넘어차기에 기재죠. 넘어차기 기재죠. 넘어차기. 그렇죠. 아, 세터 정지상. 야, 정지상. 토스 전정환 잡아냅니다. 우수비. 아, 이런 유리한 고지 매치 포인트 먼저 도달하는 삼성전기. 자, 좌수비 헤딩으로 밀어준 공. 자, 고영일. 자, 강하게, 야, 잡아냅니다. 삼성전기 김성민 나이스 플레이. 자, 우수비 살짝 밀어준 공. 자, 토스되고 고영일, 야, 토스되고 고영일, 야, 꺾기 네트 맞고. 이거 까딱했으면 범실로 이어졌을 텐데. 나왔어요. 자, 고영일 다이렉트 김성민 잡아냅니다. 자, 정지상 전정환 A, 전정환 A, 야, 마무리합니다. 전정환 마무리합니다. 전정환 인으로 판정됐습니다. 지금 세트 스코어 1대 0으로 삼성전기가 1세트를 가져갔습니다. 자, 고영일 선수 2세트에서 뭔가 좀 활약을 보여줘야 될 텐데요. 고영일 저 선수가 본래 왼발잡이죠. 왼발잡인데 왼발 토스를 못 구해서 오른발로 무단한 노력을 해서 전향했다는 얘기가, 아, 모근도 모릅니다. 이 엄청난 사실을 <laughs> 안축 20년만 모근도 모르고 있습니다. 대단한, 야, 이 사실을 잘 모르는 사람이 의외로 많네요. 자, 박현서, 고영일 넘어차기, 잘 넘어왔죠. 자, 고영일 페인트, 야, 이거 뭐 꼭 원권을 보는 것 같네요. 원권, 원숭이의 재주 넘는, 야, 동작이 거의
한자 나오겠네.
<laughs> 한자 나올 것 같네요. 예, 원권. 자, 전정환. 어이구, 야, 이거. 그리고 전정환. 안전하게 넘겨준 볼. 자, 고영일 과연 어떻게 풀어가나요? 페인트로. 야, 여기 빵이 있으니까 저런 플레이가 나오는 거죠. 예. 자, 세팅 됐죠. 전정환 연타로 페이크. 자, 양지훈이 올려냅니다. 고영일이. 아, 아, 역시 매력적인 사나이. 자, 박현서 올려냅니다. 고영일이 페인트로, 야, 이거 고영일이 페인트로, 야, 이것은 뭐 그냥 당구의 마세이를 찍은 것 같네요. 그냥 그대로. 네, 안축 서브 넣었고. 자, 정지상, 전정환, A킥. 자, 이거를 잡아. 양지훈. 야, 나이스 플레이. 그렇죠. 자, 전정환. 세타. 박현서 잘 잡아냈고요. 줘보세요. 왼발로 올리잖아요. 공격 말고는. 고영일. 자, 됐어요. 전정환. 자, 안 닿죠. 요번엔 노타치. 자, 전정환. 넘어차기. 하지만 세타가 받고. 양지훈이 올려냅니다. 자, 고영일이 어떻게? 아, 강하게. 먼 거리인데 그대로 <laughs> 발등으로. <laughs> 자, 고영일. 자, 찬스 왔죠. 다이렉트. 야! 넘어 꺾기가 들어갑니다. 넘어 꺾기. 양지훈. 자, 박현서. 고영일이 페인트. 야! 야. 정지상 서브. 자, 엄성열. 자, 연타로 네트 맞고 힘 빠진 공 살려내는 삼성전기. 자, 전정환. 아, 가볍게 찬볼 받아냅니다. 고영일. 자, 여기서 바운드 되고요. 과연, 아, 자, 전정환. A킥 연타성인데, 자, 이거 엄성열이. 자, 잡아냅니다. 자, 잡아내고요. 자, 전정환. 아, 이거 공격 찬스 넘어간 볼. 다시 박현서. 아하, 뭔데. 차나요? 야, 네트 맞고. 깊은 각. 자, 정지상이 넘겨줍니다. 양지훈. 박현서 토스. 고영일이 뚫어내네요. 야, 마무리하는 고영일. 자, 엄성열 서브합니다. 정지상 토스. 전정환. 강하게. 야, 이거 발코야, 발등이야? 발코? 자, 서브합니다. 아산, 고영일, 마무리. 아, 자수비가 올려낸 공. 다시 양지훈이 공격 찬스 만들어냅니다. 자, 박현서, 고영일 좀 떨어진 볼 그대로, 야, 거의 뭐. 자, 정지상, 전정환, 아, A킥.
자, 양지훈 토스. 자, 리시브 했고요. 박현서 페인트. 자, 전정환 넘어차기. 박현서, 고영일 마무리 하나요. 아, 우수비 김대영이 잡아냅니다. 왼발로 전정환. 자자자, 양지훈 침착하게. 그렇죠. 자, 고영일 좀 멀지만 그래도 깎죠. 야, 이거는 뭐. 자, 세트 스코어 1대1 들어갑니다. 3세트 시작하겠습니다. 김대영 서브, 엄성열, 박현서, 고영일 B킥. 아, 자, 정지상이 띄운 볼, 전정환이 야, 연타로 네트 맞고 행운의 점수 가져갑니다. 야, 양지훈, 고영일, 야, 브라질리언 킥. 자, 전정환. 아, 한 발 모자라네요. 다이빙까지 시도했지만 한 발 모자랐답니다. 응? 자, 정지상 토스. 전정환. 오, 고영일 잘 잡았어요. 아, 양지훈. 전정환 발코 찍어 찬 공 잡혔습니다. 자, 고영일이. 아, 원건이 또 나왔네요. 원건. 상진이 형이 고영일 선수가 잘한다고 칭찬을 막 아끼지 않더라고. 자, 엄성열 헤딩 리시브, 박현석. 조금 튄 공인데, 야, 이게 승기를 잡은 아산에 수비 엄성열이 하나 내줍니다. 과연 박현서가 토스한 공, 고영일이 페인트로. <laughs> 정지상. 띄어차기 나왔습니다. 양지훈이, 아, 비거리가 양지훈을 잘 잡았습니다. 비거리를. 자, 김성민이 잡은 공, 전정환이, 야, 이거를. 자, 정지상, 전정환, 아, 걷어 올렸죠. 아, 구조물 사이를 통과한 공, 양지훈이 안전하게 넘겨줍니다. 자, 엄성열, 아, 김대영, 아, 자, 4대0. 정지상 토스 전정환 찍어차기. 아, 엄성열이 살려내고 야, 고영, 자, 정지상. 야, 비킥. 야, 양지훈 팔 됐어요. 자, 이걸 엄성열이, 야, 이거를 살렸으면은. 자, 박현서. 고영일. 강하게, 야. 고영일. 강하게, 야. 못 막죠. 못 막어. 이거는 어떻게 막어. 고영일 좀 떨어졌는데 연타로, 아, 살짝 튄 공. 이거를 넘어갑니다. 자, 고영일. 깎기. 야, 살려내지 못하는 삼성전기. 아, 그래도 잘 세웠습니다. 1시간 7분 40초에 양팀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선수.